감각을 자극하는 액션 RPG 용감한 영웅들의 사전 등록과 CBT가 예고되어 유저들의 관심이 뜨겁습니다. 용감한 영웅들은 천계와 마계의 전쟁을 배경으로 봉인에서 깨어난 악의 세력을 물리치기 위해 선택받은 천계의 영웅이 삼국지 무장들과 함께 대전을 펼친다는 스토리의 게임인데요. 삼국시대 정취가 느껴지는 웅장한 full 3D 그래픽을 바탕으로 다양한 종류의 던전 및 시스템이 존재해 방대한 컨텐츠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필드 대전에서 대규모 유저들 간 PVP 대전과 레이드가 가능해 기존 모바일 게임에서는 느끼지 못한 다대다 전투의 짜릿한 재미도 경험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번에 진행되는 사전 등록에 참여하는 모든 게이머들은 장혼, 응집 결정, 소형 체력 물약 등 푸짐한 게임 아이템을 100% 획득할 수 있고, 이와 함께 티스토어와 올레마켓을 이용해 사전 등록을 할 시 초급 연마석, 축복, 명성 등을 추가로 제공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용감한 영웅들 이벤트 페이지에서 5일 이상 출석하는 게이머들에게는 대형 체력 물약, 초급 연마석, 백은 열쇠를 지급하고 8일 이상 출석하면 추가적으로 백은 보물함, 행운 주사위 등을 제공한다고 하네요. CBT 기간 동안 20레벨을 달성하면 게임 정식 출시 후 사용할 수 있는 3배 경험단, 4레벨 보석자루 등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삼국지 마니아 유저라면 놓칠 수 없는 기회겠죠?